지금까지 다 마음에 든 게 없어.
자, 지금은 이제 분수꼴로 되어 있는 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거야. 어? 자, 근데 분수꼴로 되어 있는 이제 수열의 합에서, 자, 너희들, 1학년 때 부분분수 공식 기억나니?
1학년 때 그런 걸 했어요?
A, B 저거 A, B 분의 1.
난 1학년 때 공부 안 해서 잘 몰라.
나도 안 했어.
자, 부분분수가 뭐냐면 하나의 분수가 있어, 이렇게.
네.
이거를 두 개로 쪼개는 걸 부분분수라고 그래. 자, 그럼 분모를 두 개의 곱으로 이렇게 쪼개지.
네.
자, 그러고서 공식이 뭐냐면 b-a분의 1이 붙고, 그 다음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
순서 틀리면 안 되죠? A, B 순서.
그래서 보통 b를 큰 걸로 놓지. 자, 예를 들어서 12분의 1이야. 어? 그러면 분모가 뭐 곱하기 뭐 돼?
2 곱하기 2 곱하기 6도 돼요?
3 곱하기 4죠. 아, 2 곱하기 6도 되는데 그것도 해도 돼. 상관없어. 자, 그러면 얘에서 얘 빼면 얼마니?
4분의 1.
1이지. 그러면 1분의 1이 붙고 3분의 1 빼기 뭐? 4분의 1. 그러면 이거 정리해보면 3분의 1 빼기 4분의 1.
네.
자, 이렇게 두 개의 분수로 쪼갰던 걸 뭐라고 불러?
부분
이걸 부분분수라고 하는 거야. 자, 일단 이 공식을 뭐 해야 돼?
외워요.
그치, 외워야 돼. 이해 가지? 이해 가지? 야, 지울게. 어차피 여기 있거든, 위에? 보이죠? 여기?
예, 예.
자, 그러면 봐봐. 자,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해볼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만 하자. 아, 9까지만 하자, 9. 자, 이렇게 나왔어. K, K 플러스 1분의 1이래. 오케이? 자, 이거 두 개로 뭐 해야 돼?
나눠요.
쪼개야 돼. 자, B-A 하면 얼마야?
1.
1이니까 1분의 1 쓸 필요 없지.
네.
어차피 1이잖아. B-A 하면 1이잖아, 1. 그럼 쓸 필요 없지? 1이니까. 그 다음 A분의 1 빼기 B분의 1. 자, 여기까지 이해 가?
네.
분분수 한 거. 자, 그리고 이거 대입하는 걸 잘 봐야 돼. 대입할 때, 대입을 할 건데, 세로 방향으로 써. 자, 무슨 방향으로 쓰라고? 세로 방향. 야, K가 1이야. 1분의 1 빼기 뭐 돼? 2분의 1. 세로 방향으로 써야 잘 보여. 야, K가 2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여기까지 돼?
네.
하나만 더 하자. K가 3이면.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자, 그러면 이렇게 뒤에 거 앞에 거로 없어지는 거 보여?
네.
뒤에 거 앞에 거 없어지지.
예, 예.
자, 이런 규칙을 갖고 그럼 9를 넣어. 9분의 1 빼기 뭐야? 10분의 1. 그럼 뒤에 거 앞에 거로 어떻게 되겠어?
없어져요.
없어지겠지. 그러면 앞에 거 여기 왼쪽에서 하나 남으면 무조건 오른쪽에서 끝에 하나 남는 거야. 규칙이야. 여기 하나 남으면 무조건 여기 몇 개 남는다? 하나. 맨 마지막 거 이렇게 하나 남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1 마이너스 얼마야? 따라서 계산하면 10분의 얼마? 9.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분수수열은 이렇게 부분수로 쪼갠 다음에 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그치. 빼주는 거야. 얘들 알아들었어? 응? 야, 좀 더 난이도를 높일 거야. 난이도를 높일 거야. 두 칸, 두 칸 할 거야, 두 칸. 두 칸 차이 나게. 1부터, 이것도 구하자. 아니다. 8 하자. K 플러스 2분의 2 할게, 이거는. 자, 그러면 이거 분분수 해봐. 얘에서 얘 빼면 얼마야?
1.
응?
2.
얘에서 얘 빼면 2지. 2지, 2.
그럼 1.
맞아. 2분의 2 되겠지, 그러면? B 마이너스 A분의 요거 2가 있잖아, 그지?
그니까요. 아래는.
아, 그 얘기한 거야?
네.
오케이.
선생님 1로 해야 돼요? K는 1이에요?
해서 없어져.
아. 네.
자, 여기까지 되지?
네.
자, 이것도 이제 무슨 방향으로 써? 세로 방향. 1 집어넣어. 자, 1 빼기 얼마야? 3분의 1. 자, 2 집어넣으면 2분의 1 빼기 4분의 1인데 안 없어지잖아.
네.
자, 3 집어넣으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
3분의 1, 5분의 1.
그럼 얘는 두 칸 간격으로 지워지지.
네.
얘에서 몇 칸 간격?
두 칸.
두 칸 간격. 어? 그럼 얘도 몇 칸 간격?
두 칸.
두 칸 간격 없어지니까 얘는 안 없어져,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지지. 그럼 왼쪽에서 두 개 남잖아. 그럼 무조건 오른쪽에서 몇 개 남아?
두 개.
두 개 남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8로 끝나니까 7부터 써. 7. 7 어떻게 돼?
7분의 1, 9분의 1.
7분의 1 빼기 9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8분의 1 빼기 10분의 1.
8분의 1.
그러면 두 칸 간격으로 이렇게 다 없어지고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남는 거야. 그러면 최종적으로 뭐 남아? 1 더하기 2분의 1하고 빼기 9분의 1하고 얼마? 10분의 1 이렇게 남는 거야. 알아들었어? 어? 응. 너희들이 그럼 요것만, 규칙만 요거 보면 분수수열은 다 계산할 수 있어.
선생님,
몇 칸 간격으로 지워지는지만 확인하면 돼. 어?
1 플러스 3이면 3칸 간격.
그럼 여기 3개 남고 여기 3개 남아. 거기까지 안 내.
아, 씨.
거기까지 안 내. 대부분이 그냥 두 칸까지야. 대부분이.
아니면 한 칸이든가. 오케이? 어?
저거 계산해야 되죠?
어?
저거 계산해야
어. 자, 요거 얘들아, 내가 요거 개념 체크 있지? 개념 체크. 개념 체크 계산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 응. 쉬워. 이거는 그냥 계산하라는 얘기야. 다 쪼개져 있는 거야, 부분분수로. 어? 요건 부분분수로 쪼개져 있으니까, 자, 무슨 방향으로 쓰라고? 세로 방향으로. 1 넣으면 어떻게 돼?
2분의 3분의 1,
2분의 1 빼기 3분의 1. 그 다음 2 집어넣으면 바로 없어지지.
3분의 1, 4분의 1. 네.
이렇게 바로 없어지지.
네.
자, 그러면 그냥 끝에만 넣어. 얼마?
9, 20,
21분의 1 빼기 22분의 1.
22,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자, 그럼 뭐하고 뭐 남지?
2분의 1 마이너스 22,
2분의 1 빼기 22분의 1. 자, 그러면 22로 통분하면 10, 10 맞아?
10. 네, 끝. 끝. 그게 끝.
아, 10이라고? 어. 야, 그럼 얼마야?
11분의 5.
뭐 여기? 이거 K가 1일 때, K가 2일 때. 근데 여기 뒤에 거하고 앞에 거 바로 없어지잖아. 그럼 여기 하나 남으면 맨 마지막 거 넣어. 그럼 여기 끝에 요거 하나 남는 거야, 그냥. 야, 얘들아. 얘들아, 옆에 거까지만 마저 볼게. 야, 이거는 루트지. 루트도 마찬가지야. 지금처럼 이렇게 슥슥 사라져야 돼. 안 그러면 계산을 못 해. 루트가 있기 때문에. 뭐 한다? 이렇게 슥슥 사라진다. 자, 그러면 이것도 집어넣어. 자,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루트 4.
네.
벗기지 마. 그 다음 루트 3. 자, 2 집어넣으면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4지.
루트 5 마이너스.
그럼 얘는 앞에 거 뒤에 거로 없어지지.
아, 네.
바로 없어지지, 이것도. 그러면 끝에 넣어. 넣으면 어떻게 돼? 루트 13 마이너스 루트 12.
12.
그러면 앞에 거 뒤에 거로 다 어떻게 돼? 없어져. 그러면 뒤에 거 하나 남으면 앞에 하나 남는 거야? 그럼 답이 뭐? 루트 13 마이너스 루트 3. 요게 답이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야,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필수예제 나갈 테니까 까먹지 말고 부분분수 공식 외워.